됐다. <laughs> 됐다. 인벤토리 정리를 다시 해야겠네요. 하죠 뭐. 어, 합시다. 이거 요 코벡스 외피였나요? 이거 얻고 다시 가, 다시. 음, <laughs> 음, 아, 하필 인벤토리 정리를 다시 해야 되네요. 저장할걸. 됐다. 얼른, 빨리빨리. 알았어. 어, 성공했어. 얼른 주세요. 다시 가자. 센티널 털러 가자. 어, 준비됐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요. 됐어요. 어, 빠른 정리. 저장, 저장, 그리고 하고, 어, 저장, 저장, 음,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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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슈트, 전 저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너 슈트, 자기와, 거기 가지고 있어. 이렇게, 이조, 일, 저장. 그래서 바이킨, 어, 백두 개, 바이킨, 코엑스, 이렇게, 이렇게. 정리 끝. 다시 갑시다. 이번엔 내려서 깰게요. 방금 여기 운석 떨어졌죠? 그래. 이 게임 하다 보면요, 운석이 별똥별이 하나씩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거기 가보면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얘 드랍 pod 아니죠? 가, 그냥. 아, 잠깐. 이거 그거 아닌가요? 방금 그거 아니었나요? 맞았어요, 그거. 야, 이거 아까 왜 못 봤을까? 음, 그건 챙겨야죠. 그거. 좋아. 드랍 pod 좌표 데이터 바로 하나 나왔어요. 좋았어. 두 개 나왔어요. 됐죠? 다 챙겼죠? 그래, 이거 한번 캐볼게요. 나 이제 이거 캘 수가 있거든요. 나 잠깐 있어봐. 아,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나 이것도 하기 전인 줄 알았어요. 되죠, 이거? 된다. 데미지가요, 이거. 와, 데미지 봐. 와, 백이 넘어. <gasps> 백삼십오, 백, 와, 미쳤다. 데미지 미쳤다. 와. 와, multi-tool 이거 되게 좋네요. 백 데미지 이거 안 나왔었거든요. 그래. 와, 거의 백 퍼센트 끝까지 채워야지, 이거. 백 뜨고 이랬는데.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음, 좋은 거 얻었어. 야, C급인데 이렇게 좋네요. 다시 가.
보자. 혹시 모르니까 저장부터 하고요. 준비. 됐어. 시작. 금방 부수네요. 어. 됐어. 이거 다섯 개 다 부술 필요도 없네요. 하나만 부수면 되는 거였어. 인벤토리가 가득 찼대. 와, 잠깐만요. 이수선은 주면 안 되죠. 너 함선 가자. 야, 이거 그럼 없어진 건가요? 화물 없어졌나요? 야, 아까워. 두 마리, 세 마리. 야, 좋아. 저장을 한번 했으니까요. 이거 전투 한번 해볼게요. 그래, 할만하죠. 지금 별 두 개거든요. 갑판이 나올 거예요. 갑판이. 별 두 개면. 그래, 방금도 팔백이십 데미지가 뜨죠. 예, 약점이 어딘가 있어요. 여기 한가운데 여기 빨간 눈. 그래, 여기가 약점이었어. 좋았어. 별 세 개인데요, 이제. 어디서 올까요? 왔어! 벌써 왔어. <laughs> 이야, 그래, 여기 약점 맞아요. 어, 별 세 개부터는 멍멍이가 오네요. 음. 야, 얘는 잘 안 부서지는데요. 어려워요. 꽤 어렵네요. 이 빔을 피할 수가 없어, 내가. 아우, 얘 잘 안 부서져. 야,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됐어, 부쉈어요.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그래도. 음. 얘는 그리고 약점이 여기가 아닌가 봐요. 봐봐. 더 부수면 별 네 개거든요, 이제. 와. 누가 나올까요? <laughs> 나 버틸 수는 있나, 근데? 저장을 할까요? 저장 되려나, 이거? 봐봐. 저장 돼. 어, 저장했어요. 됐어. 와, 저놈 나왔다. 저놈 나왔다. <laughs> 잠깐, 잠깐, 인벤토리. 야, 이거 인벤토리가 이거. 야, 뭐야, 이거. 좀 비우자고요. 함선, 함선. 넌 버려, 선인장 뭐야. 너도 함선. 함선, 함선. 이 정도 칸이면 되겠지요? 됐어요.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야야야, 그건 아니잖아. 함선 부서지진 않겠죠? 지금 데미지 입어도. 아, 야야야야. 야야야. 야, 얘, 너 다리 밑에 가면. 다리 밑에 가면 너 공격 못할 거 아니야. 그쵸? 잠깐, 잠깐. 뭐야, 왜 안 떠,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이거 충전 안 되네, 이건. 여기서 하면 되지. 어, 데미지 입네요. 시끄러. 야, 나 쳐다보고 있는 것 봐. <laughs> 이야. 아니, 나 그 슈트. 슈트 체력은 어디서 보죠? 야, 함선 부서지게 생겼어, 이거. 와. 아니야, 충전이 안 돼요. 야, 안 되겠다. 킵시다. 야, 안 되겠네. 여기서 하면. 봐봐. 이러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 아주 안전해. <laughs> 아주 안전해. 한번 부숴볼게요, 이놈. 피가 되게 많아요, 이놈. 어, 부서졌어. 껍데기 부서졌어, 지금. 잠깐, 잠깐, 잠깐 내려가자. 장갑판 지금 힐급 봤어요. 지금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남았어, 아직. 이거 봐요. 장갑판 하나, 하나가 지금 남았거든요. 어딜 때려야 되지, 이거? 데미지는 지금 다 들어가거든요. 네, 장갑판 있는 곳을 좀 때려볼게요. 방금 떴어. 어딜까요? 여긴가? 아, 저기다. 저기다. 오른팔이네요, 지금. 오른쪽 팔. 이쪽 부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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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닌데요. 얘 화났어. <laughs> 화났어요. 어, 깎인다, 깎인다. 야, 너 못 쏘냐, 지금? 됐다. 부서졌나요, 지금? 있어봐. 잡은 건가요, 지금? 잡은 것 같은데. 야, 나 체력은 근데 왜 안 찰까?
야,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나, 나 함선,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요. 내 함선에선 저게 회복이 안 되네요. 와, 이런 게 어딨어. 이거 패치된 건가요? 얘 또 나왔어. 있어봐요. 저 보급품. 저건 가져가야 돼. 됐어. 챙겼으니까 갑시다. 가자고요. 뭐 얻었나 볼게요. 어, 이거 얻었어요. 워커 두뇌. 이거 어디 들어가는 재료였던 것 같은데요. 음, 정동석을 또 이렇게 많이 얻었네. 다시 무기 제작자 성공했어. 어, 다 조지고 왔어. 지질 탐사포를 또 배웠어요. 바이킨 단검이 내가 가지고 있었나요? 하필 바이킨 단검이 없어. 조각상은 있는데. 야, 저 상자 까거나 아니면 구입을 해야 돼요. 바이킨 단검. 봐봐. 안 팔죠? 음, 안 팔아. <coughs> 그래서 그럼 얘 퀘스트는 마침 어, 여기서 멈춰도 될 것 같고요. 어, 봅시다 한번. 음, 얘는 뭐야? 나노로봇 뭐하라. 여기 하면 지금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래, 나다한테 말 걸면 되고, 이거 지금 아노말리 가면 되는 거거든요. 어, 저기 갑시다 그럼. 음, Space Anomaly 갈게요. 출발, 출발, 발출, 출발, 출발, 가버려. 추진기 이십 퍼센트 마침 잘 됐네요. 이거 하나 써버리자고요. 연료 하나 있거든요. 됐어. 도착. 너 얼마 줄 거야? 너 또 원 줄 거야? 줘봐. 없어. 새로운 데이터가 없었어. <laughs> 너는 야, 오백오십. 저 데이터 얘한테 주는 데이터 도대체 뭘까요? 이정표 데이터 이거 도대체 뭘까? 나 저장 막대기 하는 그건가요? 이정표 데이터가? 잘 모르겠어요. 나 이거 있잖아요. 그래, 여기 있잖아요. 이거 다 사가세요. 다행이다. 아, 여기선 된다. 얘는 뭐 딱히 좋은 걸 팔지 않네요. 어, 다 B급, C급이야. A급, S급은 안 파나봐. 아니, 완전 랜덤일 수도 있고요. 여기 퀘스트 보자고요.
기술 업그레이드 구매하기. 아무 기술이나 타면 되나봐요. 근데 나 지금 대부분 내가 필요한 건 다 해버렸거든요. 원통형 방 이거 공짜로 얻었어. 문이랑. 그럼 홀로그램 문. 경사 출입구 이거 하나 해봐. 어, 나노로봇 얻기. 아, 저 버려진 건물 찾아야 되네요. 음, 이 버려진 건물 찾는 것까지 퀘스트 포함이네요. 안타깝네요. 그냥 여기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나다한테. 나다야, 아르테미스 신호가 끊겼어. 포털. 그래, 포털 타다가 뭐가 어떻게 거시기가 해서 거시기 됐대, 그냥. 아니, 지금 보니까 얘 뒤에 지금 센티널이네, 얘가. 어, 얘 해부하면서 얘 놀고 있었네, 이거. 아르테미스는 여전히 나다를 기억해내지 못하고 있냐고 물어보네요. 뭐 없어요. 선택지가 없어요. 아폴로는 나다가 모르는 존재래요. 야, 얘가 모르는 애가 있었어. 아틀라스 인터페이스는 나다를 쫓고 있다. 왜죠? 어, 여행자가 놈들을 찾아내면 놈들을 쫓아낼 수도 있겠지. 수수께끼를 하나 또 줬어요. 음, 폴로가 블랙홀 및 아틀라스 스테이션 좌표를 가지고 있대요. 아하. 아, 여기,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 블랙홀을 갈지, 아틀라스 스테이션을 갈지. 그렇네요. 야, 고민되네요, 이거. 일단 폴로 말 걸어보고. 이게 그, 이 게임 그 스토리를 그 해결해 가는 그 중요한 세 가지, 어, 여기서 고르는 건가 봐요. 포털 볼까요? 블랙홀 볼까요? 아틀라스. 지금 상황에선 여긴 두 개는 겪어봤으니까 포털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냥 장치일 뿐이다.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어, 두 개가 아직 남았어. 블랙홀, 아틀라스 스테이션. 여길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음. 그래, 폴로 이 친구는, 그래, 나다는 좀 미심쩍은데 폴로는 좀 믿을만 하거든요. 조심하라고 하네요. 뭔가 이상한 건가 봐. 이건 역시나 아틀라스 인터페이스는 역시나 이상한 건가 봐요.
두 가지예요. 블랙홀 가는 거랑 저기 아틀라스 가는 거랑. 아, 고민이 됩니다. 야, 그나저나 이 게임 템포를요, 주 임무 템포를 좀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무리 봐도요. 이 주 임무를 깨 가면서 뭔가 뭐 더 행성 탐험도 하고, 뭐 함선 바꾸는 것도 하고, 멀티툴 바꾸는 것도 하고, 인벤토리 늘리는 것도 하고가 안 되네요. 이 게임 자체가. 네, 뭔가를 병행해서 뭔가를 할 수가 없네요. 애초에. 그래, 보조 임무든 주 임무든 뭔가 하나 하려면 내 기지 다시 와야 되고, 멀리 어, 이상한 듣도 보도 못한 성계까지 워프를 몇 번을 해서 진행을 해도요, 블랙홀 타고 가도 다시 돌아와서 해야 되고, 그런 식이네요. 제가 이 게임 그 출시됐을 당시죠. 어, 몇 년 전에. 그때도 이 메인 퀘스트가 있었거든요. 그 메인 퀘스트 따라가는 것보다는 그 함선 업그레이드하고 뭐 인벤토리 업그레이드하고 이거 하는 게 뭐 자원 모으고요. 이런 게 더 재미가 있어서 그런 거 노가다만 하다가 매번 관뒀거든요. 근데 그게 답이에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 게임을 만들어 놨네요. 어, 돈을 벌려면 돈부터 어디 정착을 해서 돈을 벌고, 뭔가 한 가지 작업을 하려면 그것만 죽어라 해야 돼요. 병행을 할 수 없게 만들어 놨네요, 애초에. 근데 나 이거 퀵실버 생겼네, 이거 백오십 개. <laughs> 퀵실버 생겼네, 나. 누가 줬을까요? 언제 얻었을까, 이거? 음, 얘는 지금 최고 등급까지 간 것 같네요, 이정표가. 그죠? 이걸 초과를 해버렸죠? 좋았어. 이거 좀 얘들 좀 안 떴으면 좋겠어. 지금에 와서 보면 이거 농축 탄소니, 탄소니, 나트륨이니, 질산 나트륨이니 다 필요 없어. <laughs> 이 자원 자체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 어, 필요하긴 하죠. 마이닝 빔 충전하고 뭐 충전하고 하려면 필요한데, 어, 돈만 어느 정도 벌어놓으면 다 사버리면 되니까. 이 게임 하면서 노가다를, 어, 안 하려고 했었는데, 음, 할 수밖에 없네요. 지금 이거 한번 봅시다. 주 임무가 이거거든요. 블랙홀로 가게 하지 말고 아틀라스 스테이션 얘로 바꿔놓고요.
그래, 여기 내 모행성 가서 오늘 여기 뭐 더 이상 진행을 해봤자 이거밖에 지금 못하거든요. 어차피 지금 어, 이거 노가다를 해야 된다는 거 어, 알게 된 이상 오늘 이거나 한번 합시다. 드랍 포드 좌표 데이터 이거 찾기. 어, 됐다. 잠깐 쉬는 동안 어, 제가 갈 길이 정해졌어요. 마침 텔레포트가 있으니까 내 기지로 돌아갈게요. 지금 제일 시급한 건 아무리 봐도 이거 인벤토리 업그레이드 같거든요. 이거 이거 마침 내가 살고 있는 이거 달 행성에 드랍 포드 좌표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 합시다.